어, 스무 살 때 교통사고가 있었는데 오른쪽 다리에는 그 인공인대가 들어가 있고요.
예.
사고로 인해서 허리까지 암만 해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나이가 몇 살 때?
그때가 스무 살 때.
지금은?
마흔여덟.
아, 그러면 이십팔 년 흘렀네.
예.
예, 예.
그리고는 쭉 지나다가 이제 한 서른 살 때 또 허리가 엄청 아파서 그 교정도 받고, 예, 테이핑도 해보고, 기치료도 해보고, 추나요법 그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 많이 해봤어요.
예.
그리고 계속 괜찮았다가 올해 들어서 허리 뒤쪽부터 엉덩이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 당기고 재리고, 예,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렇게 주물러야 되는 거 같고.
예. 허리 뒤쪽부터 엉덩이 쪽으로, 예. 땡기고 저리고, 예. 예. 주무른다고 해서 별로 효과 있지는 않을 텐데.
예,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를 못하니까 아파서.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쪽 뒷골 이쪽으로 하고, 예, 지금 또 이렇게 식은땀 좀, 예.
뒤, 예, 뒤쪽으로 식은땀이 나고. 자, 태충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어요.
하나만 할까요?
예, 하나만 양쪽. 자, 거기 통증을 없애줘야 돼요. 지금 그 엉치, 엉치적인 통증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분 통증 오른쪽, 오른쪽 태충을 손을 보니까 너무너무 아파하는 거야. 왼쪽이 더 아프신가요? 어. 이분 지금 뭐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프죠? 보세요, 보세요.
이야, 살짝 하는데.
이렇게 살짝 하는데,
이야. 지금 다른 분의 삼분의 일도 안 하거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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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요?
네.
너무
진짜 한번 해드릴까요?
그분 힘이 좀.
아니요.
<laughs> 자, 잠깐만요. 그렇게 해놓고 통증 확인해 보세요.
아직은 여기
자, 뒷골은,
뒷골 좀 모르겠어요 지금.
눈은. 자, 다시.
<laughs> 아, 더워.
자, 잠깐만.
열나.
이렇게 해놓고 확인하는 거야. 항상 제가 하는 게 뭐냐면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갑자기 열이 너무 많이 나요.
엉덩이는.
아니, 안 아프지는 않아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 열 개였으면 지금 몇 개?
아, 처음, 아, 처음보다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몇 개나 좋아졌어요?
한 반 정도는 줄은 것 같아요.
진짜로. 오.
예.
우와. 박수 한번
진짜로?
예, 예.
쳐야지, 박수.
아직 박수제는 아니야.
아, 오십 퍼센트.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 들어갈 거냐면 용천을 들어갈 거예요. 자, 보세요. 이분은 지금 이분이 호소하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 방광 쪽에 문제가 와가지고 현, 왔을 때 드러나는 현상을 전형적인 현상이 드러나요. 그런데 태충에서 지금 너무 많이 사라진 거야. 저희가 그렇게 중시하잖아. 합곡 태충 용천을. 거기 다, 거기서 다 제거가 되고 안 됐을 때 나머지 곤륜도 들어가고 인당도 들어가고 승장도 들어가고 하는 겁니다. 지금 용천, 예?
이 마비 오는 것 같아요.
용천에 마비가 오는 것 같아요?
아, 누르니까 발가락에 마비 오는 것
아이고야. 조금만 참아봐요.
이야, 이거 더 아픈 것 같네.
이분이 완도 섬에서 자란 분이라 힘이 무진장 세요.
같아요.
힘 장사, 힘 장사.
아, 힘 장난 아니야.
저기 여자서 또 한 명 있어. <laughs>
선생님, 여기가 굳은 살이 있어요, 이분.
예, 이분 갑상선 문제 있습니다.
예, 예.
아, 조금만 참아요, 조금만. 이분 아파가지고 뭐, 조금만, 조금만 쉬었다가, 좀 쉬었다가, 좀 쉬었다가, 좀 쉬었다가.
실은 별로 세게 안 하거든요.
지금 별로 세게 안 했거든요.
일반 사람의 삼분의 일.
지금 우나봐, 우나봐.
아, 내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아파요?
예, 지금 너무 아파요.
야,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대구에서 오신 건가요? 네. 대구에서. 잠깐 일 분 멈췄다가 허리 아픈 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화장이 좀 뭐,
허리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지금 우리 할머니 있어요.
예, 뒷머리 쪽은.
아, 그건 약간 좀
이분의 허리에다 포인트 맞추면 안 돼. 허벅지라든가 허리에다가 저린 거, 시린 거, 아픈 거에 포인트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분이 합곡, 태충, 용천이 관리가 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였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통증을 제거해 주는 게 우선입니다. 아. 이해 가셨죠? 네. 진짜 이해 가셨습니까? 네. 지금 저분은 용천을 만져도 아파하고 태충을 만져도 아파, 아파하고 합곡을 만지면 거의 기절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창보 선생님 못 들어가는 거야. 너무 아파하니까. 우리 어머니는 왜 울라고 그래? <laughs> 저, 저 어머니는 아파서 울고 저분은 슬퍼서 울고. 어머니 왜 슬프신데? 어머니 왜 슬프세요? 측은해서? 아이고.
방광의 문제.
네. 자, 일단은 급한 대로 일단 급한 것만 해드리고.
하고, 하고 들어갈까요?
아니, 갖고 들어가지 말고 태충하고 용천. 지금 저분이 째려봤어, 째려봤어. <laughs> 막 째려보고 있어서 내가 봤어. <laughs> 아프게 한다고.
응. 아니, 별로 안 아프겠어요, 실은. 일반 사람의 삼분의 일 했는데, 워낙 아파하니까요.
지금은 좀 아픈 게 어떠신 것 같아요?
지금요?
네.
아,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여, 여기 아픈 거, 여기 아픈 거.
여기 아까 누를 때보단 덜 아파요.
덜하죠. 그게 한 일, 이 분 정도 그렇게 아프거든요. 그러고서 싹 지나가고 나면 몸이 좋아진 거야.
음, 아까보다는 훨씬 덜 아파요.
훨씬 덜 아프죠. 보세요. 지금 아까와 똑같이 만지거든요.
아,
보세요. 아까는 막 기절하려고.
저쪽, 저쪽 발 해주세요. 제가 이쪽 발 할게요.
지금, 보세요. 아까보다 두 배 정도. 어. 네, 통증이 싹 사라진 거예요.
이쪽은 아까보다 조금, 네.
덜 아프죠?
이쪽, 이쪽도 마찬가지.
지금 허리 쪽 어떤가 보세요. 어, 허벅, 허벅지 쪽하고 허리 쪽하고.
어, 저린 거 없어진 것 같아요.
저린 건 없어졌고.
네.
오, 박수!
아, 맞아. 저린 거 없어진 것 같아요.
어.
아까 내 살 아닌 것 같았거든.
땡기는 거는.
음, 땡기는 건, 요, 요, 여기, 여기 부분 땡기는 건 아직은, 예, 있고.
예. 거기 좀 있고, 그거 이따 몇 대 맞으면 되고, 이따 일어나가지고 <laughs> 몸 좀 움직여봐요.
아, 저린 건 괜찮아요.
저린 거 괜찮아졌고, 아픈 것은
어. 예. 아픈 거, 아까, 아까보다는 조금 덜하긴 한데, 예.
열 개, 다섯 개로 줄었다가, 예, 예.
아까 요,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예, 예.
좀 지금 우리한 거 있어요.
얼굴이 한 오 년에서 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
네. 어, 아까보다 좋아요.
울고 나니까 좀 나아시겠죠? <laughs> 눈물의 힘인가, 이게. <laughs> 하나 더 주세요, 제가 할게요. 누가 더 힘이 센가 보세요. 저 완도 섬에서 자란 분하고 도시에 자란.
아니, 잠깐만.
<laughs> 보세요.
본인이, 본인이 하세요, 본인이.
선생님이 하니까 아프다고.
넣어줘.
팔.
예.
팔 좋아졌어요?
예.
지금 사실은 이분도 환자, 환자지만 저 카메라 들고 있는 분도 환자예요, 지금.
아,
야, 이거 본인이 맞았어.
본인이 하세요.
본인.
우리가 하면 아파하니까. 그렇게 만지는 거 아니야. 손 줘봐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 뼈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뼈 뒤, 뼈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분이 손이 차가워요. 그게 우리가 저희들 사람 손을 많이 만지잖아요. 그 차갑다는 느낌이 틀려. 아, 이 사람은 딱 만지는 순간 아프구나. 땡땡 부어있구나. 손도 땡땡 부어있거든.
아,
자,
다리가 조금.
이분은 손, 발 땡땡, 온몸이 지금 땡땡 부어있는 거야. 요분요, 요렇게 하셨습니까? 한 이, 삼 일 정도, 삼 킬로그램 정도 싹 빠집니다.
어.
이게 살이 빠진 게 아니라 붓기가 빠져나가면서 싹 빠져버리는 거야. 다이어트비 내놓고 가세요. 이건 무조건 삼 킬로그램는 빠져요. 그래서 조금 본인이 더 노력하게 되면 오 킬로그램 정도까지 그냥 싹 빠져버려요. 그러면서 오 킬로그램부터 빠지면 다시는 안 아파. 그러다가 한 이, 삼 년 있으면 또 아프면
그래서 살찌고 좀.
살 찍어서부터 아프고, 살이 찐 게 아니라 이거 부어, 이거 딱 만져보면 퉁퉁 부어있어. 손 좀 줘봐요. 그럼 손도 못 뜨게 하거든요. 지금 손, 손, 손 좀 줘봐요. 지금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데 이분은 손도 못 뜨게 하는 거야. 힘 주지 말고 힘을 왜 줘?
아프니까.
그래도 왼쪽은 많이.
엄살이라고 다들 그렇게 얘기해요.
다들, 다들 엄살이라고 그래요. 근데 요거 풀리고 나면은 아픈 게 사라져. 자, 조금씩 제가 강하게 손 줘보세요. 조금씩 제가 강하게 들어갈 테니까 참아봐요, 한번. 아까 저분은 섬에서 이렇게 좋은 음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힘이 무진장 셉니다. 저분은 진짜 자연산만 드신 분이야. 저는 도시에서 아주 이상한 라면만 먹고 그래가지고 힘이 없어. <laughs> 저분보다 제가 덜 아프죠.
아, 네.
저분은 찌, 찌르듯이 아파.
아파요. 아, 손가락 마비 올 것 같아.
자, 마비 올 것 같아요. 자, 꼬리뼈 아픈 거.
어, 좋아진 것 같기는 한데.
예, 남아있죠? 저희가 하게 되면 또 울 것 같으니까는 저희가 안 하고 본인 가가지고 옆에 사람이 좀 도와주세요. 이게 합곡해가지고 합, 일단은 합곡에 있는 통증 다 없애줘야 돼요. 요거 푸는데 십 분에서 이십 분 걸려요. 그리고 여기 딱 여기에 있는 통증, 통, 자, 잘 들으세요. 되게 중요한 말이야. 합곡에 있는 통증을 풀라는 얘기가 무슨 말인고 하니, 장정 다섯 명이 덤벼들어서 이걸 눌러도 안 아파야 돼. 장정 다섯 명이 덤벼들어서 동시에 온 힘을 다 줘서 눌러도 안 아파야 돼. 그렇게 하면 다시는 안 아픈 거야. 합곡 딱 칩을 붙여가지고 눌러가지고 아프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에이 빌어먹을 거 하면서 버려야 됩니까? 통증을 없애야 됩니까? 안 아플 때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내가 다 없앴어. 남편 불러가지고 세게 눌러달라고 해가지고 안 아플 때까지. 어? 남편은 힘이 없어. 그러면 옆집에 힘센 아저씨 돌쇠 아빠 불러가지고 돌쇠 바우 아빠 불러가지고 눌러가지고 완전히 통증이 없어져야 돼. 그렇게 해서 합곡과 태충과 용천의 통증이 다 사라지고 나면 이분 아픈 거 사라지고 덤으로 살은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가 무조건 빠집니다. <laughs> 그분한테 잡으면 안 돼. 그분은 맨 바위 들고 다니는 분이야. 자, 어떤, 자, 머리 아픈 거.
아, 아까보다 많이 맑아졌어요.
눈은 좀 어떠세요?
눈도 괜찮아요.
눈도 맑아졌죠? 자, 이렇게 뒤쪽은 괜찮아졌고,
네, 뒤쪽도 많이 맑아졌고 조금 여기 통증 남아있는 게
그건 우리 사모님이 같이 도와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꼬리뼈 쪽으로 아픈 거.
한 방 맞아야 돼. 어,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안 맞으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아, <laughs> 아니, 약간 우려함은 있는데, 아,
거짓말 하는 것 같은데. 남아있으면 언제든지 말하세요. 컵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시겠죠? 자, 이분이 이렇게 사라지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려요. 그리고 요거 열심히 하게 되면 좀 있으면 딱 좋아지고 어떻게 되냐면요, 살아있는 붓기가 싹 빠져버려요. 이분이 다